이종섭 장관 지시 순직 사건 이첩할지 결정 그때 당시 급하지 않았습니까? 참모장이 박정훈 대령 보고 직행위 말아달라고 한 거 받아들이지 않았었나요? 신범철 차관이 박정훈 대령 보고 직행위 직접 지시했습니까? 신작현 차관이 박 대령 해임은 장관 뜻이라고 했습니까? 취임 직후 이종섭 장관 호주대사 임명 절차 준비 상태 받으셨습니까? 호주대사 임명 관련해서 윤 전 대통령 지시 받은 게 있나요? 취임 직후 공수처가 국방부 압수수색했는데 이종섭 전 장관 피의자인 사실 아셨습니까?
조사 결과 진실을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.
피의자가 공관장 자격심사 통과하는 게 정상입니까? 국가안보실이 방산협력회의 관여한 건 어떻게 보십니까? 이종섭 장관 귀국 위해 안보실과 함께 방산, 방산협력회의 기획하셨습니까? 오늘 조사 앞두고 한 말씀 해주시죠. 유 전 대통령이 당시 호주대사 임명 관련해서 어떤 지시 내린 게 있습니까? 대통령실 관계자로서 호주대사 임명 관련 따로 들으신 바 있습니까?